네, 취업정보통 시리즈 첫 번째 국민연금공단 지원 팁입니다. 취업정보통은 뭐냐면은 알짜 기업들에 대해서 저희가 찾아내가지고 이 기업을 어떻게 공략하는지 그걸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이 국민연금공단 같은 경우는 5월 13일부터 20일까지 12일 동안의 접수기간을 거쳐서 사무직, 심사직, 전산직, 기술직 이렇게 4개의 분야 안에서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 인재상 같은 경우는 창의성, 전문성, 소통 이게 세 가지인데, 이거는 대외적인 인재상 세 가지이고, 국민연금공단의 실질적인 인재상 같은 경우는 우선순위가 이제 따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세 가지 인재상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전문인, 본인들이 신입분들은 입사하신 다음에 업무 전문성, 그 얼마나 이제 실무 인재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회사의 업무 수행 능력이라든지 분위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전문인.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그 소통인입니다. 업무를 할 때 이 국민연금공단 특성상 혼자 개인 플레이뿐만 아니라 이제 타 부서라든지 이제 선배들이랑 유관된 업무들을 같이 수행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통 능력 또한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이 창의성, 창의인입니다. 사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공기업 특성상 정형화되어 있고 고정적인 업무를 하는 곳들이잖아요. 성장하거나 새로운 것을 창출하는 것보다는 업무를 전문적으로 하고 현상 유지, 이런 개념들이 강하기 때문에 전문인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가 소통인이고, 세 번째가 창의인입니다. 참고해 두시고, 이 회사의 자기소개서 항목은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자기소개서 이제 작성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회사의 NCS 기반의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몇 가지 주의사항들이 있는데, NCS 직무기술서를 바탕으로 구체적으로 업무 수행 능력을 증명해내는 게 중요합니다. 대부분 입사 지원자들이 하는 실수들은 뭐냐면은 자기가 했던 업무나 에피소드들을 대략적으로 그냥 흐름, 대략적인 문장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구체적인 업무 과정들을 쓰실수록 좋습니다. 숫자, 키워드하여. 그리고 글의 맥락을 이해가 안 되게끔 마구잡이로 쓰는 유형들, 이 회사 지원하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면은 자기소개서 기본 공식 4단계, 이 공단의 인재상을 기준으로 자기소개서 혁명책에 보면 이제 2부과 3부에 나와 있잖아요. 자기소개서 작성 4단계 기본 공식에 의거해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런 형식 없이 그냥 에세이식으로 쓰는 게 아닙니다. 본인의 감정 집어넣는 게 아니에요. 쉽게 읽히는 글을 쓰셔야 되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4단계 공식, 뭐 시중에서는 뭐 스타 기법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스타 기법이고 나발이고 첫 번째, 두괄식 육하원칙을 근거로 해서 작성하는 것. 두 번째, 본인이 담당했던 업무나 이제 직책을 수행했던 그 과정을 구체적으로 쓰는 것들이고, 세 번째는 그 경험을 통해서 얻었던 깨달음이나 교훈 아니면은 매출까지 같이 언급을 해주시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 경험을 통해서 회사에 기여할 점을 한 줄 반 내로 작성하셔야 됩니다. 구체적인 것들은 이제 자기소개서 공식, 자기소개서 혁명 책을 보시고, 그리고 이 회사의 두 번째 항목은 사회적인 가치 창출이나 사회공헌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쓰라고 나와 있는데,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봉사활동이라든지 사회공헌 활동들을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두 가지 사항들이 나눠집니다. 특별한 어떤 경험, 사회공헌, 봉사활동 뭐 100시간, 200시간 경험들이 있다면은 물론 좋지만은 뭐 사회공익과 관련된 직접적인 혹은 간접적인 경험들도 됩니다. 예를 들면은 제 차에는 항상 500ml짜리 생수 3통이 있습니다. 저는 물을 많이 먹거든요. 물 먹는 취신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가끔씩 저의 손님들이나 우리 직원들 같이 타고 갈 때 생각나면 전 무조건 말을 해줍니다. 지금 이 생수 먹고 나서 쓰레기를 버릴 때 겉에 이제 껍질 있죠. 그거를 벗기고 버려야 된다. 이런 일상생활 속에 이제 사회공헌이나 이제 사회에 기여했던 점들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두 번째 항목에 대해서 차별화를 두셔가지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예시들, 봉사활동 200시간, 농활 그런 것들 쓰지 마시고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본인이 기여할 수 있는 사회공헌 활동을 적으시면은 면접할 때 그 내용을 보고
이 친구는 좀 특별하구나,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난 친구구나. 누구는 이런 사회에 공헌하는 활동들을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서 적지를 않는데 이 친구는 성격이 꼼꼼하고 섬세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까지 적네. 그럼 이 친구는 회사에 입사해서 업무 실수를 안 하고 표현도 잘하겠구나.
이렇게 인식을 하고 면접 질문이나 답변 주고받기 전에 미리 서류 검토 단계에서 면접관들이 가산점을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공기업 지원할 때 자기소개서는 대략적으로 쓰고 NCS 시험에 대해서 치중을 하시는데 면접을 기반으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공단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자기소개서 4단계 공식대로 작성해라. 봉사활동이나 사회공헌 활동들을 일상생활 속에서 환경이나 사회에 기여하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사소한 거여도 상관없으니까는 적어라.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국민연금공단 지금 이 촬영하는 시점이 14일, 채용공고 열린 지 지금 하루 지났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기반으로 쓰시게 되면은 무조건 50점은 먹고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됐나요? 그럼 여기서 더 궁금한 것들 있으시면은 댓글로 물어보시면은 제가 직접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 구독하기 해주세요. 그럼 국민연금공단 취업정보통 첫 번째 시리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해요. 힘내세요. 뿅뿅뿅.